안녕하십니까. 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인보험 전문가 박선경입니다. 오늘 피처 프레젠테이션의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왜 박선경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과 법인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찾는 referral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박선경이어야 하는가? 저는 워낙 보험업계가 이직률이 높습니다. 그 업계에서도 20년째 한 회사에서 고객의 행복을 돕고 있고요. 그런 저는 성실과 책임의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생명보험협회에서 인정을 하는 MDRT, 그리고 그 MDRT의 3배인 COT를 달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 생명보험협회에서 민원이 적고 유지율이 좋은 설계사들을 선별해서 매년 부여가 되고 있는 우수인증 설계사 자격증을 매년 갱신해서 20년째 유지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은퇴설계 전문가 과정을 수료를 해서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AFPK라고 하는 보험뿐만이 아니라 세무, 그리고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상속, 투자 관련한 종합 재무 설계를 할 수 있는 자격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박선경 하면 20년 된 전문가, 인정받은 전문가, 그리고 준비된 전문가로 기억해 주십시오. 한 회사에서 20년째 근무를 하다 보니 제가 처음 만나는 제 첫 고객은 사실 이관이 될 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이관이 되는 고객들은 정말 무지하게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관이 되면 어떠한 선입견을 가지지 않고요. 무조건 만납니다. 저의 사명을 다해서 연락을 하고 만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고객을 편의성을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보험금 청구하거나 할 때 담당자가 누군지 알고 그래야 쉽게 또 연락을 해서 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거나 또 제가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관을 받게 되면 뭐 한두 번 연락을 하다가 연락을 하지 않고 얼굴도 보지 못한 상태로 이관되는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관이 돼서 저에게 인연이 된 고객들에게 연락을 하게 됩니다. 다음 사례는 개인 고객 이관 사례입니다. 그렇게 제가 연락을 해서 만나 뵙게 된 고객님이신데요. 교대 근무를 하고 계셨고, 그리고 불규칙적인 식습관을 하고 계시면서 또 가족력으로 암이 있으시더라고요. 전체적인 라이프 사이클을 봤을 때 질병에 대한 어떤 위험적인 요소들이 매우 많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가지고 있는 보험은 매우 보장들이 적었습니다. 저는 그대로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전체적인 보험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부족한 부분을 재설계를 하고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특히 보험료 전체가 납입 면제가 되는 보험으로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의 지속적인 고객이 되셨고 또 결혼도 하시고 또 쌍둥이도 낳아서 또 생활을 하셨습니다. 근데 작년에 안타깝게도 대장암 4기 진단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그때 저와 함께 준비를 했던 그 보험에서 확실하게 보험금이 지급이 되었고 또 보험료 전체가 납입 면제가 되는 그런 또 혜택을 또 보시게 되셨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대표님들 중에서 가입한 보험에 담당자가 한 번 이상 변경이 되었는데 그 담당자의 얼굴도 모르거나 원활한 소통이 되고 있지 않으신 분 계신가요? 만약 그때 제가 이관을 받았는데 연락을 하지 않거나 몇 번 연락했는데 그냥 포기했거나 했으면 고객님은 보험료만 납입을 했지 보장은 받지 못했었을 겁니다. 저는 이러한 사명감으로 어떻게든 연락을 해서 만나고 그 진심을 다해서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AFPK 그리고 우수진 설계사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 서울대 은퇴설계 코칭 과정 자격증을 많이 시도하고 있는데요. 수료하고 있는데요. 저는 1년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아침 7시 반부터 오후 2시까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양질의 그런 좋은 정보들을 알아야 고객 법인 대표님들께 좋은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제 진심이 닿았던 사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고객으로 이관을 받은 고객이십니다. 근데 만나보니 법인 대표님이셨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 보험회사에서 차명주식 관련해서 컨설팅을 받았는데 그 과정이 매우 불만족스러우셨고 또 보험회사를 매우 불신하는 그런 아주 깐깐한 대표님이셨어요. 근데 저는 차명주식 명의신탁 환원 소송에 탁월한 전문가를 연결해 드렸고 그 연결해서 깔끔하게 승소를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 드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를 많이 신뢰하시게 되셨어요.
근데 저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 회사의 비상장 주식 가치 그리고 그것이 점점 상승됨으로써 발생될 수 있는 상속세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상속세 재원을 잘 준비를 하실 수 있도록 보험을 통해서 미리미리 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개인 고객이 아니라 법인 고객으로 앞으로 함께 저랑 오랜 인연으로 함께 가는 그런 고객이 되셨습니다. 제가 찾는 referral은요, 개인은 가입한 보험은 담당자가 한 번 이상 변경된 그런 고객인 경우에 개인 referral 말씀드리고요. 또 앞서 말씀드린 법인인 경우에는 차명 주식이나 뭐 가지급금 관련한 거나 미처분 잉여금이 너무 많아서 그 비상장 주식 가치가 올라감으로써 발생될 수 있는 그 위험에 대해서 미리 보험을 통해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법인 referral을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미리 대비한다. 미리 알고 대비한다. 라는 사자성어인데요. 선견지명이라는 사자성어입니다. 제 이름을 기억을 하실 때 박선경에 지명을 붙이면 선경지명이 됩니다. 저는 개인 또는 법인 대표님들 만나면 미리미리 그 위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저 선경지명 박선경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